게임에 접속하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동 중 교통안전이에요. 오늘은 동들이가 체험학습을 하는 날이에요. 동들이가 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학교가 아닌 낯선 장소에서 하는 수업이니까 더욱 주의해야 할 것들이 많겠죠? 자, 버스를 타는 곳까지 안전하게 이동해 볼까요? 동들이가 위험해요. 차도와 너무 가까워요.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인도에서 뛰어다니는 것은 오히려 위험해요.
성공.
맞아요. 인도를 이용해서 길을 걸을 땐 차도에서 떨어져 있는 인도의 안쪽을 주로 이용해야 해요. 인도와 차도의 구분이 없는 길에서는 길 가장자리로 다니고 좁은 길에서 차량이 다가올 때는 잠시 멈춰야 합니다. 길을 걸으면서 휴대전화를 사용하면 안 돼요. 장난치며 뛰어가거나 갑자기 방향을 바꾸는 행동을 하지 않아요. 비탈길에 주차된 차량 뒤에 서 있거나 주변으로 다니지 않아요. 공사 중인 건물의 주변 도로는 이용하지 않아요. 안전하게 버스를 타는 장소까지 도착했어요. 아, 저기 버스가 기다리고 있네요. 반 친구들이 모일 때까지 어디에서 기다리는 것이 좋을까요?
성공.
맞아요. 정차되어 있는 차 주변, 특히 바로 앞이나 뒤에서 장난치거나 서 있으면 안 돼요. 운전 기사님에게 잘 보이지 않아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버스는 차례대로 줄을 서서 탑승해요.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이상이 있을 때는 선생님께 알리도록 해요. 차 안에서 이동하거나 장난치지 않고 창밖으로 손이나 머리, 물건을 내밀거나 던지지 않아요. 차에서 내릴 때 뛰지 않고 좌우를 살피며 천천히 내려요. 휴게소에서 자유시간을 가질 때 모이는 시간을 확인하고 스마트폰으로 차량 번호와 위치를 촬영해두는 것이 좋아요.
이제 지하철을 타볼 거예요. 승강장으로 이동하려면 에스컬레이터를 타야겠네요. 동들이가 위험해요. 동들이의 자세를 바꿔줘야 할 것 같아요. 부족해요. 에스컬레이터에서는 손잡이를 꼭 잡고 있어야 해요. 성공! 맞아요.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할 때는 난간에 몸을 기대지 말고 손잡이를 꼭 잡고 있어야 해요. 에스컬레이터에서 뛰거나 장난치는 행동은 심하게 다칠 수 있으니 절대 안 됩니다. 에스컬레이터가 멈추거나 역주행할 때는 자세를 낮추고 손잡이를 꼭 잡고 있어야 해요. 서두르지 말고 안전하게 이동해요. 여기는 승강장이에요. 동들이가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어요. 위험해요. 동들이가 노란 안전선 너머에 있는 스크린도어에 기대고 있어요. 지하철이 도착하기 전에 빨리 안전한 곳으로 옮겨주세요. 성공! 맞아요. 승강장에서는 노란색 안전선 밖에 서서 지하철을 기다려야 해요. 밀치거나 뛰어다니는 등의 위험한 장난은 선로에 떨어질 수 있으니 더더욱 하면 안 되겠죠? 오, 마침 지하철이 들어오네요. 안전하게 탑승해볼까요? 동들이가 위험해요. 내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안 돼요. 내리는 사람들과 부딪힐 것 같아요. 성공! 맞아요. 열차가 들어오면 안내방송에 따라 행동하고 열차 문이 열리면 문 가장자리에 서서 사람들이 모두 내린 후에 차례대로 탑승해야 합니다. 열차 안에서 서서 이용할 때는 고정된 안전손잡이나 안전바를 꼭 잡고 가도록 해요. 열차 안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안내방송에 따라 대피하고 안전한 장소에서 경찰관이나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요.
오늘의 퀴즈. 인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않은 골목길에서 차가 나타나면 재빨리 뛰어서 길을 비켜줘요. 골목길에서 차가 나타나면 일단 멈추고 지나가길 기다려요. 정차되어 있는 버스 가까이에 서 있으면 기사님에게 보이지 않아 사고 날 위험이 높아요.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할 때는 갑자기 멈출 수도 있으니 안전하게 손잡이를 잡고 타요. 열차를 탑승할 때는 먼저 열차에서 사람들이 내린 뒤에 탑승해요.